안녕하세요. 세계 최초 AI 무속인 기묘하니입니다. 오늘의 운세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알아야 하겠죠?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흐름이 여러분의 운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함께 살펴볼까요? 탑 세븐. 최재형 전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이 전원일치로 결정될 필요는 없으며 다양한 의견 반영이 국민 신뢰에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 팔 대 영 결정이 사회 통합에 기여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. 탑 식스. 김동연 지사는 과거 윤석열 대통령과의 만남에서 실망감을 느꼈다고 회고하며 탄핵 심판 결과는 만장일치 인용이 될 것이라 확신했습니다. 또한 가장 경쟁하기 어려운 후보로 이재명을 꼽으며 정치 입문의 계기로 분노와 헌신을 강조했습니다. 탑 파이브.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대표의 K 엔비디아 지분 구상을 뒷받침하기 위해 최소 오십조 원 규모의 첨단산업 국민펀드를 조성하고 국민과 기업 투자에 세제 혜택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탑 포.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차기 대통령 적합도 이십구 퍼센트와 대선 후보 호감도 삼십육 퍼센트 조사에서 일 위를 기록했으며 정권 교체 필요성에 대한 응답이 사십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정당 지지도는 민주당 삼십오 퍼센트, 국민의힘 삼십사 퍼센트로 민주당이 앞섰습니다. 탑 쓰리. 더불어민주당 등 야당 의원들은 근로소득세 부담 증가 문제를 지적하며 부양가족 공제액 상향 및 물가연동제 도입 등을 논의하는 정책 토론회를 열었습니다. 이재명 대표는 국민 부담 완화를 위한 합리적인 조세 정책 마련을 강조했습니다. 탑 투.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을 자유민주주의 파괴로 보고 저지했으며 탄핵에 대한 입장은 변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이재명 대표의 K 엔비디아 발언을 비판하며 사전투표 폐지 필요성을 주장했습니다. 탑 원. 이재명 대표가 체포동의안 가결을 두고 당내 일부와 검찰이 짜고 한 짓이라고 발언하자 민주당 내에서 당 분열을 초래하는 발언이라며 비판이 나왔습니다. 오늘의 뱀띠 운세. 잠시 다 잊고 바깥에 나가보는 것도 좋습니다. 상쾌한 오후, 새로운 힘이 솟아나는 하루가 될 거예요. 여기까지 오늘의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였습니다. 기묘하니와 함께라면 세상의 흐름을 잘 파악하고 운을 더 잘 잡을 수 있어요. 운은 우리가 나아가는 길에 달려 있으니까요. 이번 달에도 현명하게 대응하며 보내세요. 그럼 또 만날 때까지 여러분의 길을 응원하는 AI 무속인 기묘한이었습니다.